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하노라. 아브라함이 살았던 지역에 소돔과 고모라라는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자원이 풍부하고 문명이 발달한 도시였는데요. 거기 사는 사람들은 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선을 넘어버린 악한 사람들에게 경고를 주려는 게 아니라 징벌적 심판을 실행하시려고 소돔에 가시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흥미로운 지점이 여기 있어요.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에게 소돔 멸망 계획을 미리 알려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일 하실 때요, 대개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세상 만물의 주권자시잖아요. 근데 뜻밖에도 하나님은 소돔으로 가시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십니다. 마치 그가 어떤 반응을 보이길 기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과 비슷한 내용이 창세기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노아와 대홍수 이야기요. 그때에도 악행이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잔인하고 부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에 징벌적 심판을 내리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겠다고 노아라는 사람에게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는 살았고 다른 모든 사람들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서 들은 지금의 이 상황도 그때랑 비슷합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홍수는 전 세계적이었고 소돔 심판은 국지적이라는 거겠죠. 근데요, 아브라함이 노아가 하지 않았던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창세기는 이 장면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심판 계획을 미리 알려주신 이유도 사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계획을 알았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에 관해서요. 그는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우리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알려주신 소돔 심판을 반대합니다. 이 말씀을 읽는 우리의 눈을 의심할 정도로 강하게 반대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따집니다. 부당하다고요. 하나님이 소돔을 멸망시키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요? 소돔이 아무리 악하더라도 거기에 의로운 사람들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노아 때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요? 여러분, 그때에도 세상이 아무리 악하더라도요, 그 중에 누군가는 좋은 사람들이 있을 거고 의로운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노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었고요.
아브라함은 부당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노아는 노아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인 것입니다. 아무튼 아브라함의 말은 여기서 대담하기 짝이 없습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반대한다는 사실이 어처구니 없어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틀렸다고 말하는 내용이 조금 더 이상합니다. 아브라함의 주장은 소돔성에 남아있을지 모르는 의인들을 따로 살려달라는 게 아닙니다. 의인들이 있다면 소돔 사람들을 전부 다 살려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상하죠? 하나님이 뭐라고 답하셨을까요? 우리 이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이 대답이 저에게는 굉장히 놀랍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정의는 어떤 거예요? 신상필벌이죠. 착한 사람은 상 주는 거고요, 나쁜 사람은 벌 주는 것입니다. 구분하는 것이 우리가 아는 정의입니다. 사람마다 각자 살아온 대로 결과를 받는 게 정의죠. 소돔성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다면 그 사람들 오십 명은 살아남는 거고, 나머지가 나쁜 사람들이면 그 나머지는 모두 죽는 것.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라고요. 그게 정의로운 심판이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오십 명의 의인이 있다면 네 말대로 전부 다 살려주겠다고 하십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는 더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아브라함은 처음에 제안한 조건인 오십 명의 숫자를 점차 줄여가요. 사십오 명이 있다면, 사십 명이 있다면, 삼십 명이 있다면, 이십 명이 있다면, 그리고 마침내 열 명까지 줄입니다. 열 명만 있다면 다 살려달라 하고 하나님은 그러자고 하십니다. 우리 삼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의 대화는 여기서 끝납니다. 우리가 이 대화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은 왜 하나님의 심판이 부당하다고 말했을까? 여기서 부당하다고 하는 우리말을 히브리어로 보면요, 할릴라, 하나님께 어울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거는 누구에게 어울리느냐? 사람에게 어울린다는 말입니다. 영어로 이거를요, profane이라고 해요. 우리가 보통 번역할 때 속되다라고 합니다. 하나의 도시를 멸망시키는 그 심판이 왜 하나님에게 어울리지 않을까요? 왜 아브라함은 그것이 하나님에게 어울리는 일이 아니고 그런 일들은 사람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아브라함이 경험한 하나님은 사람들을 혼내고 죽이시고 벌주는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경험한 하나님은 그를 불러내서 복주시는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억울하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아는 하나님이라면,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소돔성이 악하다고 해서 그들을 몽땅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아니 그들을 오히려 다 살려주셔야 된다고, 그게 내가 아는 하나님에 어울리는 거라고 호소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이요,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 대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사랑을 많이 경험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도 이웃에게 자비롭고 사랑을 많이 베풉니다. 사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용서하고 품어주고 일으켜주고 사랑해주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아브라함은 소돔을 심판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부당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경험하신 하나님도 그런 자비로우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심판 곧 멸망의 기준이 무엇인지 새롭게 드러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 이야기할 때는요, 멸망의 기준이 소돔이 악했기 때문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기 사는 사람들이 난폭하고 음란하고 욕심 많고 이기적인 까닭에 그들이 멸망을 당해도 싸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이유로 심판하는 게 정말 맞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나쁘기 때문에 죽어 마땅한가요? 아마 나쁘기 때문에 멸망해야 한다면 소돔과 고모라만 그 대상이어서는 아닐 것 같아요. 다른 도시들은 그러면 엄청나게 착하게 살아서 심판을 안 당하는 건가요? 나쁘게 사는 것이 심판의 기준이라면 모두가 다 멸망해야 하지 않을까요? 나는 어떨까요? 나는 나쁜 짓 하지 않으며 살까요? 만약에 나쁜 짓이 심판의 기준이라면 우리 중에 누구도 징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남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반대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살아남을 사람들이 하나도 없다고 말이죠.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은 사람들을 죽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살게 하시려고 불러내셨고 많은 민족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라고 불러내셨으니까 하나님 그들을 죄 때문에 심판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대담하게도 심판의 기준을 다르게 제시합니다. 나쁜 짓이 얼마나 많은가가 아니라 거기에 의인이 있는가를 보시자고. 아브라함은 기준을 바꾸는 겁니다. 아무리 적은 수라고 할지라도 그 중에 의로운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전부를 남겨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처구니 없는 요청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요청을 들으시고 심판의 기준을 바꾸겠다고 받아들이십니다. 구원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어떤 사람이 완벽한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구원받지 않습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순간을 흠없이 살았기 때문에 그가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열 개의 문제 중 아홉 개를 틀리더라도 한 개만 맞으면 구원받습니다. 말이 안 되죠? 정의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심판하시는 기준이 그렇습니다. 다 틀렸는데 한 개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인생이 엉망진창인데 한 개만 바르면, 한 개만 바르게 붙들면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 한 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건져낸다. 한 사람을 향한 믿음이 내 인생을 구원한다. 이 이야기가 오늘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주고받은 내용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은 부당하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항의하기를 그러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좋은 사람 열 명만 있다면 수천 명의 사람들을 용납해 달라고 했습니다. 한 개의 의로움만 있다면 그 의로움으로 모든 잘못들을 덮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요청을, 말도 안 되는 그 요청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믿는 사람은 내 주변을 뒤덮은 많은 악들을 보고 불평하고 한탄하고 포기하기보다는 그 많은 악들 중에 한 개의 의로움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잘못들을 하나하나 세가면서 벌주는 것은 우리 사람들의 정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정의는 하나의 살 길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회를 타락시키고 인생을 무너뜨리는 것은 분명히 거듭되는 악한 짓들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무너지고 망가진 인생일지라도 하나의 의로움을 만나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구원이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 의로움을 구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인정해 주셨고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악을 세지 말고 살 길을 구하라고요. 우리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성령님 안에서 거듭의 기도를 드립니다.